자, 천삼백삼십구 번이야. 직선 y는 엠엑스 마이너스 사와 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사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실수 m값의 범위를 물어보지. 자, 얘는 뭐 항상 얘기하는데 우리가 풀이 방법이 두 가지라고. 판별식 D랑 알디. 지금은 y는 엠엑스 마이너스 사고 y제곱이니까 간단하네. 판별식 D로도 풀 수 있겠고 알디로 풀 수 있겠네. 둘 다 한번 풀어볼게. 자, 판별식 D로 풀면은 판별식 D, 즉 원과 직선의 두 점에서 만나니까 원과 직선의 교점이 좌표가 몇 개야? 지금 두 개잖아. 그래서 두 개니까 판별식 D가 뭐 영보다 크다. 그럼 R하고 D를 비교해보면 R은 고정되어 있고 거리 D라고 하는 게 지금 짧지, R보다. R보다 비교해보면 R보다 짧기 때문에 D가 R보다 작다. 두 가지 방법을 풀 수 있지. 자, 첫 번째 판별식 D로 한번 풀어볼게. 자, 우리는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사라는 이 원과 y는 엠엑스 마이너스 사라고 하는 이 직선의 교점이 지금 두 개래. 교점이라고 하는 게 두 개가 된다는 건 연립방정식의 해를 찾으면 되지. x의 제곱 더하기 엠엑스 마이너스 사의 제곱은 사라고 하는 이 방정식의 해가 두 개라는 거지. 맞지? 정리를 해버리면 x의 제곱 더하기 m의 제곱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사팔 m의 x 더하기 사사십육 마이너스 사는 제로이고, 어, 정리해보면 일 플러스 m의 제곱의 x의 제곱에다가 더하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팔 m의 x 더하기 십이는 제로가 되지. 그럼 이 방정식에 뭐 해가 두 개라는 거는 판별식 d, 즉 짝수니까 사분의 d를 쓰면 b prime 마이너스 사엠이지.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 일 플러스 m의 제곱에다가 십이를 곱하니 판별식 d가 영보다 커야 해가 두 개겠지. 계산을 해버리면 사, 사, 십육의 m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십이의 m의 제곱이 영보다 커야 될 거고, 정리를 해버리면 뭐 사엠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가 영보다 커야 되고, 양쪽을 사로 나눠버리면 m의 제곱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크지. 그래서 m의 제곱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크니까 m이란 i가 뭐 루트 삼이지. 그러니까 마이너스 루트 삼보다 바깥 범위지. 작거나 m이란 i가 루트 삼보다 크다. 그래서 뭐 범위는 이렇게 나오지. 맞지? m값의 범위. 됐지? 자, m값의 범위 이렇게 구했는데 어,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가 실전에서는 지금 보면은 판별식 뒤에 계산량이 좀 많아. 그래서 항상 뭐 알디 위주로 우리는 계산을 하고, 맞지? 자, 두 번째 알디야. 알디는 우리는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사라고 하는 이 원이 있고 y는 엠엑스 마이너스 사를 비교해 볼 건데 d를 어디다 계산하냐면 d라고 하는 건 원의 중심, 맞지? 중심이라고 하는 뭐 영 콤마 영과 직선 이항을 해서 만들어버린 뭐 엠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사는 제로라고 하는 직선 사이의 거리 d를 구할 거라고. 반지름 r은 지금 이지, 맞지? 그럼 얘를 비교할 건데 d라고 하는 걸 계산을 해버리면 어, 루트의 루트의 계수의 제곱, 맞지? m의 제곱 플러스 일에다가 절대값에 영, 영 넣어버리면 마이너스 사. 그리고 얘가 뭐 반지름 r 이보다 뭐 판별 거리 d가 뭐 작아야 안으로 들어오는 거지. 그래서 반지름 고정되어 있다고 생각하는 게 편해. 절대값을 이제 벗겨버리면 사가 되고 얘가 이의 루트의 일 플러스 m의 제곱이 될 거고, 양쪽으로 나눠버리면 얘가 이잖아. 맞지?
따라서 이라고 하는 게 루트에 일 플러스 m의 제곱보다 클 거니까 뭐 얘가 이라고 하는 게 루트 일 플러스 m의 제곱보다 크니까 양쪽을 제곱하면 사가 일 플러스 m의 제곱보다 크겠지. 그래서 이항을 해버리면 m의 제곱이 뭐 삼보다 크대. 아까 여기서 나왔던 거잖아. m의 제곱이 삼보다 크니까 바깥 범위 뭐 m이라고 하는 게 마이너스 루트 삼보다 작거나 m이라고 하는 게 루트 삼보다 크다라고 하는 바깥 범위가 나오겠지. 그래서 뭐 범위는 똑같이 나오는 거고. 됐지? 따라서 n값의 범위라고 하는 건 바깥 범위, 즉 m이라고 하는 게 마이너스 루트 삼보다 작거나 m이라고 하는 게 루트 삼보다 크다라고 하는 해가 나왔다고. 됐나? 끝.